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 가족이 하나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유동해도 우리 가족의 영혼은 예수님 안에서 평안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힘들 때, 두려울 때, 기쁠 때, 행복할 때 하나님을 찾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사랑을 의지합니다. 때마다 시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오늘 하루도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더 가치 있게 사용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우리 가족이 존재함에 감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약한 나를 강하게, 가난한 나를 부유하게 하시고 눈먼 나를 볼 수 있게 생명과 사랑을 부어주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홍해가 갈라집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골리앗이 쓰러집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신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족을 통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보배롭고 존귀한 자녀로 자랑스럽게 쓰임받는 축복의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꿈을 꾸며 공부하는 자녀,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자녀, 추운 날씨 군대에서 나라를 지키는 우리 자녀, 저 멀리 타국에서 유학하는 복된 자녀를 지키시고 은혜 베푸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혼도 마음도 육체도 아름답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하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소멸될지어다. 종식될지어다. 모든 악, 질병, 저주, 암, 암세포, 고통, 통증, 뇌종양, 희귀질환, 폐질환, 모든 질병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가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